그래서 수영이라는 종목이 물론 운동이기도 하지만 물에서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꼭 필요한 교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1학년 학생들에게 교양 필수 과목으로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. 학생들이 열심히 수업에도 참여하지만 본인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갖기 위해서 가을에 한 번씩 수영 볼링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.
이런 과목이 있다는 것도 좋았는데 대회도 열리고 다른 친구들하고 단체전도 준비하면서 친목 도모도 할 수 있었던 거에 대해서 학교 생활에 즐거운 추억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.
작년에도 볼링 대회에 나가서 6등을 했는데 조금 아쉬워가지고 이번에 또 대회를 나왔어요. 졸업작품을 하면서 너무 지치고 힘든데 이런 대회를 통해서 건강도 찾고 친구들이랑 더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
지금 이제 건강드림은 학생들의 이제 건강을 향상시키는 목적으로 이루어지는 캠페인입니다. 체육관 시설을 이용해서 볼링, 골프, 수영, 에어로빅, 댄스, 요가 등등 많은 체육 프로그램이 개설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학생들의 건강을 챙기기 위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